아린이가 <laughs> 알았어, 알았어.
뭐라 그랬어?
아린이가 알았어, 알았어. 엄마를 알았어, 알았어.
아리나 내릴 준비.
내 준비.
잠깐만. 다 왔다. 어?
와,
아까 다 가봤어 나. 여기 텔레비전 타.
그래피티가 그래피티가 참 많네. 아리나, 아니야, 아리나, 너무 무거워. 너는 그냥 엄마 아빠 잘 따라다니기만 하면 돼, 아린이. 아무것도 할 거 없어. 알았지?
어. 그런데 엄마가
음.
여기 잠깐 있으라 그랬는데 엄마가
음, 음, 음.
화장하고 가면
그러니까 그왜 콧물이 이렇게 나와?
아니야.
콧물 나와.
아니야.
콧물 있어.
잠깐만. 엄마. 그런데 코로나.
응?
오빠, 우리 외할머니 없으니까 마지막에 노 붙이는 24시간 동안 너 아니 이 세상에 24시간 동안 노를 마지막에 붙이는 거 어때?
와, 아리나 저기 봐봐.
노?
저기 봐봐. 아리나 봐봐 저기. 다 왔다.
저기 보세노.
커. 다 왔다.
와, 멋지다 너.
도착.
아리나, 그거 아니고 멋지노, 멋지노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도착.
멋지다 너 이렇게 해도 돼.
아, 그래? 알았어. 이제 내리자노.
아, 나 똥냄새 나는 것 같다, 너무.
도착.
뭐라고? 뭐라고 너?
베를린 Hauptbahnhof
아, 똥냄새 나는
야, 나리,
도착.
것 같다.
아니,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내려야지. 사람 많다. 어.